혜리는 논란이 될 걸 알면서 왜 류준열을 저격했을까요? 이유가 분명했습니다. 이번 열애설 저격은 지난 15일 새벽에 시작됐습니다. 한 일본인 관광객이 올린 한국인 배우 커플 목격담이었는데요. 하와이의 한 호텔에서 오픈하기 힘들 정도의 대단한 사진을 찍은 일본인은 그 사실을 SNS에 공개했습니다. 태그에는 드라마 알고 있지만과 응답하라 1988이 되어 있었기에 그 대상은 류준열과 한소희임을 알 수 있었죠. 그렇게 두 사람의 열애설이 기사화되자 몇 시간 뒤인 15일 오전 류준열의 전 여자친구인 혜리는 인스타 스토리에 재밌네 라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혜리는 류준열을 언팔했는데요. 이러한 상황 때문에 혜리가 류준열이 환승연애를 했다고 저격했다는 글이 올라오면서 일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류준열과 한소희를 비난하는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고 특히나 한소희는 이에 열받은 나머지 또 얼마 후 걔가 칼을 들고 있는 사진에 나의 인생에는 환승연애가 없다. 나도 재미있다라며 혜리를 저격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16일 오전 한소희는 결국 류준열과의 열애를 인정하는 글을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본인은 작년 11월 사진전 때부터 류준열을 알게 됐고 2024년 시작과 동시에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어 관계를 지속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류준열로부터 작년 초에 이미 혜리와 헤어졌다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소희의 이런 입장문은 더욱 경솔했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본인이 했던 열애가 아닌 타인의 열애의 결별 시기에 대해서 언급한 것도 예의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한소희는 2023년 11월 사진전 때부터 류준열을 알았다고 했지만 이미 2016년부터 류준열의 인스타그램에 좋아요를 누르면서 본인의 존재를 알린 바 있습니다. 또한 한소희는 종종 이상형으로 류준열을 꼽기도 했었는데요. 2016년부터 류준열과 혜리는 공개 열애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자친구로서 한소희의 행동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무튼 혜리가 그렇다면 왜 류준열을 저격하는 혹은 저격이라고 오해받을 만한 스토리를 올렸을까요? 한소희의 블로그상 류준열은 한소희에게 나 2023년 초에 헤어졌어. 그러니까 신경 안 써도 돼 라고 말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히 몇 월인지 알 수는 없지만 2023년 초 류준열과 혜리는 혜리가 가장 좋아하는 하와이에서 데이트한 목격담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동휘가 2023년 상반기에 응팔 모임 사진을 올렸었고 이때는 류준열과 혜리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류준열이 인스타에 11월 10일에 올린 사진을 보면 초록색이 포인트된 폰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혜리 역시 11월 10일에 올린 여행 사진부터 같은 폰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류준열은 일회성에 그쳤지만 혜리는 이후 쭉 지난달인 2월 24일까지 올린 사진에서 해당 휴대폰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7년간 공개 열애했던 한국의 남녀 연예인 두 사람이 같은 휴대폰 케이스를 쓰게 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인스타그램에 각자가 올린 사진들로만 판단했을 때 류준열, 혜리는 2023년 9월까지는 각자 다른 휴대폰 케이스를 사용했습니다. 한소희의 말대로 2023년 상반기에 헤어진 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는 없지만 혜리가 최근까지 류준열과 똑같은 폰 케이스를 여전히 쓰고 있었던 점, 인스타를 언팔하지 않다가 갑자기 어제 언팔했던 점을 보면 혜리의 입장에서는 어떤 배신감 같은 게 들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헤어졌다고는 하지만 7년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었던 거죠. 또한 7년이나 만났던 관계이기 때문에 결별했다고 하루아침에 감정이 사라지지는 않을 텐데요. 또한 혜리가 인스타와 유튜브, 방송 등에서 밝힌 가장 좋아하는 여행지는 하와이였고 류준열과의 공개 열애 시기에 그곳을 함께 갔었기 때문에 전남친의 공개 열애 소식이 하와이에서 들려왔다는 것이 달갑진 않았을 텐데요. 어찌됐든 한소희가 공개 열애를 인정하고 혜리는 저격했던 상황에서 두 사람의 가운데에 있는 류준열은 아무런 입장도 내지 않았습니다.